네, 안녕하세요. 스마일코인이고요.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간 6월 11일 수요일 오후 3시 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여전히 1억 5천만원 위에서 강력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알트코인 시장도 상당히 활력을 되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투자한 종목들부터 빠르게 보여드린 후에 정보방 초대까지 바로 도와드릴게요. 자, 위쪽에 날짜 보시면 6월 11일 당장 오늘 아침이죠. 애니메코인 24% 수익 챙겼고 곧바로 에이브까지 23% 수익입니다. 하루 단 두 종목만으로 50%에 가까운 계좌 수익률을 기록한 거고요. 1,000만원으로 투자하셨다면 무려 500만원이나 벌 수 있었던 거죠. 그 외에도 최근에 장기 투자하려고 담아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각각 5%, 9%씩 먹고 있습니다. 제 관점 참고하신 분들도 잘 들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정보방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종목들과 관점 그리고 생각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누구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오늘 제가 매수한 종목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집중해서 보고 있는 종목은 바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고요. 이 종목은 사실 올해 4월 초까지 긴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4월 7일 이때 저점을 기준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오랜 시간 돌파하지 못했던 이 주황색 60일 이평선을 먼저 돌파해 주었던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 잠깐 눌릴 때도 이쪽 보시면 5월 6일에 강력한 지지를 받쳐주며 곧바로 반등을 해주었고, 그렇게 120일 장기 이평선까지도 위로 돌파한 뒤에 최근까지 계속 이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쳐주며 흐름을 이어왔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하나의 새로운 패턴이 형성되었는데요. 제 영상 꾸준하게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눈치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바로 상승형 삼각 수렴이죠. 이 패턴은 저점은 꾸준하게 올려주고 고점은 유지해주며 서서히 캔들의 간격이 좁아지다가 끝부분에 갈수록 높은 확률로 상단선을 돌파하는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위치해 있는 가격대를 보시면 최근에 120일 이평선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면서 수렴 상단 라인 부근에 머물러 있죠. 특히나 이번 반등에는 꽤 충분한 양의 매수 거래량까지 쌓여 들어왔기 때문에 5월부터 내내 넘기려고 도전했던 바로 이 수렴 상단 라인, 즉 34,500원 구간을 돌파하는 건 확실에 가깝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머지않아 수렴 상단 라인을 강력하게 상방 돌파하며 최소한 51,000원 주요 매물대까지, 즉 50%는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자리라는 점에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단기적으로 매수하기에 너무나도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보방에서는 절대로 특정 종목 매수를 강요하거나 입장 비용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개인 투자하는 과정과 노하우, 관점 등을 솔직 담백하게 공유해드리는 공간이니까요. 여러분도 앞으로 개인 투자에 참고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댓글창 열어보시면 맨 위에 100% 무료 입장 링크 보이시죠? 클릭만 하시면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니까 소액으로라도 편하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